그 일반 도라지들은 이렇게 비닐 멀칭을 하는 경우가 없는데, 저희들 같은 경우에는 도라지의 가장 큰 노동력의 문제가 그 제초 작업이거든요. 그래서 제초제를 사용을 많이 합니다. 그래서 제초제를 사용해도 나머지 풀들이 안 되기 때문에 사람이 직접 들어가서 일 년차 때는 일 년에 수차례에 대해서 제초 작업을 풀을 뽑아줘야 되는데, 이 비닐 멀칭을 하게 되면 일단은 제초 작업이 필요가 없습니다. 그 이 구멍에서 나는 풀들만 조금만 제거해 주기 때문에 노동력도 엄청나게 줄고, 그리고 일단은 장점이 제초제를 사용을 안 해도 됩니다. 그러니까 제일 몸에 해로운 게 사실은 살충제이기도 하지 제초제가 해로워서 그 부분을 유기농이나 뭐 친환경 하시는 분들이 제초제에 대한 거부감이 엄청 많거든요. 그래서 이 도라지 같은 경우에도 그런 제초제를 안 칠 수 있는 좋은 방법이 이 비닐 멀칭이기 때문에 이 방법을 저희들은 선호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아까 보여드린 이런 포트 모종을 만들어 가지고 기본적으로 삼십 센티미터나 사십 센티미터 이상씩 잡아서 그 모종을 멀칭해 놓은 데다가 심어 가지고 하는데, 외줄로 해도 되고 양파나 이렇게 마늘 심는 비닐 멀칭 여러 단계로 해가지고 할 수도 있는데, 약도라지 같은 경우에는 간격이 좀 넓고 혼자서 이렇게 자랄 수 있는 환경을 많이 만들어줘야 뿌리가 크게 자랍니다. 뿌리가 크게 자랄수록 무게가 많이 나가기 때문에 이건 가공용으로 주로 사용하고 뭐 이런 측면이 그 나물도라지하고 다르기 때문에 이 잔뿌리가 사실은 많을수록 좋습니다. 그 잔뿌리 발생하는, 많이 발생하는 방법이 따로 이렇게 심고 옮겨 심는 방법인데, 이 비닐 멀칭이 거기에는 그 노동력 절감이라든가 제초제 사용 안 하는 부분, 그리고 지금 발생한 잔뿌리가 많아서 무게를 늘리는 거, 이런 작업 효율성 전체를 따져봤을 때도 일반 밭에다가 직파하는 것보다 훨씬 유리합니다. 그리고 저희들이 약도라지 재배할 때 가장 선호하는 방법이 이 화분 재배인데, 이 화분 재배의 장점은 뿌리를 훨씬 더 크게 키울 수 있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화분 재배를 하는데, 이 화분 재배 같은 경우에는 사실 아래 위로 이렇게 구멍이 뚫려 있습니다. 막혀 있을 수도 있는데 배수가 가장 중요하기 때문에 이렇게 뚫려 있는 화분을 가지고 여기에 흙을 담아서 사용을 하는데, 대부분의 사람들이 도라지는 거름을 얼마나 줘야 되냐, 아래당 뭐 계분이나 뭐 축분 같은 걸 어떻게 쓰냐, 비료를 어떻게 하냐 하는데, 여러, 여러 가지 논란들도 많고 견해들도 많지만 기본적으로 아셔야 될 게, 도라지 같은 경우에는 땅이 너무 거름지면 도라지 뿌리가 빨리 썩습니다. 그래서 기본적으로 감자나 뭐 고추 심을 때 쓰는 완숙 퇴비를 넣어서 로타리를 쳐서 집어넣는 방법이 가장 좋긴 한데요. 가능하면 거름을 적게 넣을수록 뿌리가 썩는 질병이라든가 그런 부분들을 막을 수 있기 때문에 사실은 거름을 자기 토양 검증을 농업기술센터 가서 하셔도 되고, 그냥 육안으로 봤을 때도 너무 거름지지 않은 토양이라면 굳이 거름이나 비료를 안 해도 될 정도로, 예, 도라지는 그 부분이 유리합니다. 그러니까 일반적으로 사람들이 인삼이나 뭐 아니면 다른 그 땅에 거름기를 다 먹고 나서 못 쓰는 땅에 사실은 도라지를 심는 경우가 많거든요. 그 정도로 사실은 거름에 대한 민감도가 떨어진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근데 사람들이 오해하는 게 거름을 많이 주면은 좋을 거다 이렇게 생각하는데, 도라지는 뿌리가 빨리 썩는 그런 사태들이 발생하고 병균이나 질병이 많이 생기기 때문에 그 부분은 가능한 한 억제하시는 게 좋습니다. 화분 같은 경우에는 일반 저희들 같은 경우에는 대량으로 구매하기 때문에 계약을 하고 했었는데, 이런 화분 같은 경우에도 일반 동네 그 농자세상에 가면 있습니다. 중요한 건 밑에가 뚫려 있기 때문에 뭐 사람들이 이걸 다 뚫어야 되나 이렇게 생각하지만, 일반 화분이라도 배수만 잘 시켜 가지고 해놓으면 집이나 뭐 이런 옥상 같은데 도시농업으로도 활용할 수 있기 때문에 크게 그런 부분은 문제가 없습니다. 대량으로 하실 때는 당연히 몇백 개씩 해야 되니까 공장이나 이런 데서 주문하셔야 됩니다. 이 비닐 포대 재배는 보시다시피 아까 그 화분보다 훨씬 크기가 큽니다. 큰 이유는 포트나 모종을 옮겨 심었을 때 이 도라지가 사실은 혼자서 먹는 양이 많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높이도 한 구십 센티미터 정도 되기 때문에 도라지 뿌리는 밑으로 두둑이 높을수록 많이 내려가기 때문에 이 도라지의 크기를 최대한 키울 수 있는 방법으로 이 비닐 포대를 재배를 쓰는데, 이 비닐을 보시다시피 이것도 아래 위로 이렇게 뚫려 있습니다. 예, 어떤 분들은 뭐 오해하셔 가지고 비닐을 옆구리에 이렇게 뺀다고 하시는데 그냥 아래 위로 뚫려 있는 걸 하고, 이 특수 제작된 두꺼운 비닐이지만 사실은 일반 시골에서 쓰는 비료 포대를 쓰셔도 되고, 어, 비닐은 그렇게 중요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이 틀이라는 건 저희들이 직접 만들었는데, 이 틀에 작업을 용이하기 위해서 이렇게 비닐을 끼워 가지고 이렇게 흙을 담는데, 이 작업이 사실은 엄청 번거롭습니다. 아까 화분을 보셨으면 화분은 그냥 세워놓으면 되지만, 이 비닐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사람이 일일이 씌워가면서 작업을 해야 되기 때문에 작업 비용도 많이 들고, 그리고 문제는 작업하다가 비닐이 찢어지거나 그 다음에 비닐이 이렇게 힘이 없기 때문에 작업해 놓고 이게 쓰러지는 경우가 발생합니다. 그래서 그 쓰러짐을 방지하려고 옆에다가 쇠 파이프를 다시 꽂아서 고정해주는 작업들이 필요하기 때문에 인건비나 노동력 부분에서 이게 훨씬 더 사실은 저 화분재에 비하면 사실 비효율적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이 비닐포대 재배를 하려면 그 중장비가 필요합니다. 왜냐하면 이 사이즈가 워낙 크다 보니까 사람이 이걸 수작업으로 삽질을 해서 할 수가 없어요. 그래서 이 특수 기계를 만들어서 이 안에 이렇게 넣고 포크레인으로 흙을 퍼담아야 됩니다. 그러다 보면 비용 문제가 훨씬 더 올라가죠. 그러니까 이 부분은 그렇게 큰 제품을 만들고 특성화 시키기엔 좋지만은 전체적인 경제성을 따졌을 때는 좀 생각을 해보실 문제라고 봅니다.